변비로 고통을 받는 사람들이 아직까지도 많습니다. 특히 몸매 관리를 위해 다이어트를 하는 이십 대 젊은 여성들이 변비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. 이는 혹독한 다이어트로 인해 소화를 담당하는 대장에 문제가 생겼기 때문인데요. 이완성 변비가 그중 하나인데 이는 장운동이 활발하지 않아서 대변을 장 밖으로 배출하지 못하는 변비입니다. 장 운동이 활발하지 않은 사람들의 변은 굵고 딱딱합니다. 이완성 변비는 다이어트로 인해 허약해진 여성들이나 활동을 많이 안 하시고 자리에 오래 누워 계시는 어르신분들이 많이 걸리곤 합니다. 이완성 변비로 인해 고생하시는 분들은 아침에 기상을 하셔서 아침 운동을 꼭 하시길 권장드립니다. 아침에 활동을 어느 정도 하시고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신 후 화장실을 가시면 변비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. 변비는 장운동이 활발하지 않아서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장운동을 촉진하기 위해 마사지를 하는 것도 좋습니다. 아랫복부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마사지를 하루에 십 분씩 해주세요. 변비는 생활습관 개선을 통해 치료가 될 수 있지만 더 중요한 건 식이와 운동입니다. 변비에 좋은 음식은 많지만 대표적인 것들만 소개할까 합니다. 첫 번째, 라즈베리입니다. 라즈베리는 풍부한 섬유질을 포함하고 있는 과일입니다. 변비에 좋은 것은 물론이고 보관을 하기에도 용이합니다. 아침마다 조금씩 냉장고에서 꺼내어 시리얼과 함께 먹으면 좋습니다. 두 번째, 물입니다. 물이 부족하면 가장 흔하게 변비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하루 종일 물을 마시지 않는다면 속이 건조하여 탈수 증상이 일어날 수 있고 이로 인해 변비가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오렌지입니다. 오렌지 안에는 섬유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. 오렌지는 아침 식사로 드시기에 훌륭한 과일입니다. 다만 오렌지 주스는 섬유질이 없기 때문에 생 오렌지를 갈아서 마시는 게 좋습니다.
변비 치유를 위해 약을 복용할 때는 조심하세요. 변비로 인해 약을 드실 때는 초반에는 잘 듣다가 계속해서 먹게 되면 내성이 생겨 점점 몸의 대장 기능이 회복이 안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.